기후위기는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니라 인권 문제이기도 합니다. 다음은 기후위기가 인권에 미치는 대표적인 영향 세 가지입니다. 일. 생존권과 건강권 침해. 기온 상승, 극심한 폭염, 전염병 확산 등은 인간의 기본적인 생존과 건강을 위협합니다. 특히 고령자, 어린이, 기저질환자, 저소득층은 폭염과 대기오염에 더 취약해 건강권 침해가 심각합니다. 이. 주거권과 이동의 자유 제한. 해수면 상승, 홍수, 산불, 가뭄 등으로 인해 집을 잃는 기후 난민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거주지와 정착지를 찾지 못하면 주거권, 자유로운 이동권, 정주권이 침해됩니다. 삼. 사회적 약자의 권리 악화. 여성, 아동, 장애인, 원주민, 농민 등 사회적 소수자와 약자는 기후위기에 더 취약합니다. 가뭄으로 인한 식수 부족 시 여성과 아동이 더 멀리 물을 길러가야 하거나 원주민의 전통적 삶의 터전이 파괴되는 등 차별과 불평등이 심화됩니다.